안녕하세요, 러블리미니입니다. 네, 제가 요번에는 <clears throat> 네, 미니어처 그거 디아이와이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엄마야! 잠시만요. 네, 일단은 준비물은요. 잠시만요. 핀셋, 그 다음에 이런 아, 사인펜 아니면 네임펜, 그 다음에 자, 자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뭐 이런 클레이 아니면 천사점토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전 클레이로 하고 싶어서 클레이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미니 지퍼백, 그 다음에 네, 보호 견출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일반 견출지인데요. 얘도 있어야 되고, 얘는 네, 큰 견출지, 크래프트 견출지인가 아무튼 그런 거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음, 제가 오늘 만들 거는 과일 샐러드 만들기라 가지고 전 과일 네, 샐러드 파우더를 준비해줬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레진 준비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아, 맞다. 그 다음에 요거 요런 메모지 같은 거, 그 다음에 요런 꽃나래약, 여기 작은 종이 있잖아요. 그 막 그런 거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위, 아니 가위래 <laughs> 테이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네, 자기가 원하는 이런, 어, 한 개 더 있는데, 아, 여기 있다. 자기가 원하는 이런 포장지, 아니 포장지가 아니라 오피피 봉투들, 네, 포장 봉투라고도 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저는 오늘은 음, 전 요번에는 요거 토끼를, 토끼인가, 토끼인가? 아무튼 뭐 이걸 써볼 건데요. 네, 저 오피피 봉투를 네, 사용하여서 매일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네, 잠시만요. 아, 네, 죄송하지만 한 가지 준비물이 더 있습니다. 요거 이쑤시개 깜빡하고 안 말씀드렸지만 네, 알아서 준비해 주셨겠죠. 네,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를 이렇게 째셔가지고 여기에 대충 이렇게 대보시고, 그다음에 아 맞다, 칼! 네, 칼도 준비해주세요. 깜빡하고 자꾸 안 말해드리는 게 있는데 진짜 죄송합니다. 음, 자기가 원하는 그냥 아까 본 거를 짐작해서 그냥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참 쉽죠? 그 다음에 아 맞다, 쓰레기통도 준비해주시고요. 저는 쓰레기통 준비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를 아까, 자, 아까 대충 맞춰본 여기다가 한번 대보세요. 네, 딱 이렇게 하면 좀 맞죠? 네, 여기다가 이제 이거 얘를 한 장 꺼내주시고, 네, 칼은 치우고, 네, 이제 여기에다가 네, 체크리스트라고 써주시고, 뭐 자기가 원하는 기호나 아니면 뭐 이런 모양이나 아니면 그거 뭐지? 이모티콘, 아니 이모티콘 네 같은 거 있잖아요. 막 옆에다가 막 이렇게 점점 그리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거 그려주시면 돼요. 아잉, 어, 괜찮네. 이렇게 해주시고, 저는 음, 저번에 만들어 놓은 이거 과일 샐러드가 있는데 이거랑 똑같이 만들 거예요. 왜냐하면 친구한테 줄, 내 친구가, 친구 둘이가 있어요. 저한테 진짜 젤로 친한 친구가 있는데 걔들이 샐러드를 돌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어제는 한 개를 만들었는데 지금 이거 하면 두 개니까 내일 줄, 줄 수 있어요. 이거 아침부터 하는 거라 가지고. 그리고 지금 방학이에요. 이렇게 있는데 전 이걸 똑같이 따라 만들 거고요. 이제 일, 이 부로 나눠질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다가 체크해 주세요. 네, 초보자는 모를 수도 있으니까. 체크리스트가 뭔지도 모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네, 체크리스트 이렇게 체크해주세요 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뭐가 날아간 것 같은데 아닌가? 죄송합니다. 일단은 얘는 이제 얘 작업은 끝났고요. 얘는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제일 첫 번째로 해주는 게 요거를 써주는 건데요. 음, 네, 써주고 올게요. 네, 네, 저는 여기에서 본 거를 다 베껴 썼고요. 이렇게 적어주세요. 샐러드 파우더, 레진 주제 경화제, 그 다음에 그릇, 토, 아니, 토핑 그릇, 그 다음에 섞을 것, 섞을 판, 이거 네모 해주고, 이게 개인 준비물 가위 사라고 했습니다. 저는 뭐 이렇게 해줬고요. 일단, 일단은 요거 샐러드 파우더를 먼저 네, 해줄 건데, 일단은 먼저 하기 전에 여기다가, 네, 여기 앞쪽에는 네, 물품을 넣어야 되니까 이 뒤쪽 있잖아요. 이런 거 흰 색깔이나 아니면 네, 이런 데다가 이걸 넣어주세요. 기, 요, 이런 거처럼 이렇게 긴 쪽 말고 이런 이렇게 짧은 쪽 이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할 때 약간 이쁘기 때문에. 네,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네, 일단 여기다가 다 적어주고 시작을 할 건데요. 적어주세요. 어? 글씨, 글씨가 틀렸어. 아, 몰라. 넘기고. <laughs> 네, 전 샐러드 파우더라고 적어주습니다. 잠시만요. 네, 전 다 써주고 왔고요. 일단은 제일 먼저 샐러드 파우더를 넣어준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 지금 미니 지퍼백으로 이렇게 하시고 뜯어주세요. 그 다음에 어메야. 그리고 이렇게 벌려주시고 이 샐러드 파우더를 이렇게. 근데 저는 이거는 미사사에서 구입한 게 아니라 네, 화방에서 구입했는데 이거 화방 구입 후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어제 올렸나 모르겠지만 하하하. 안 올렸으면 오늘 올릴게요. 그거 보시면 돼요. 근데 저는 좀 넉넉히 드리고 싶어가지고 어차피 화방에서 세 개, 네, 세 봉지나 샀으니까. 그런데 한 봉지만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구입 후기에서. 그리고 세 봉지 샀다는 말도 한 번도 안 했고요. 깜빡하고 하하하. 음, 이렇게 해주시고 네, 테이프로 마감하여 주세요. 이제 네, 그 다음에는 아까 적어놓은 요거, 요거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자기가 놔둘 자리에 놔두시면 되고, 이제, 이제 얘는 필요 없습니다.
얘는 일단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네, 레진을 짜줘야 되겠죠? 레, 레진을 짜주고 오겠습니다. 뿅! 네, 이렇게 하셨으면 자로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이렇게 주제를 짜주, 아니, 주제 경화제를 짜주시면, 네, 아까 어떤 게 주제인지 어떤 게 경화제인지 알아야 됩니다. 그걸 알으셨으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하셨으면 요걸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요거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네, 그 다음에는 요거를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마감해 주시고, 그 다음에, 그다음에 여기다가 적어놓은 네, 레진이라는 것과 네, 주제 경화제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한 번 더 적어주시고 이렇게 마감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럼 네, 두 가지가 끝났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토핑을 넣어줘야 되는데요. 잠시만요. 네, 넣고 올게요. 뿅. 네, 이렇게 토핑을 해주셨, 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전 조금 넉넉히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그릇이죠? 그릇. 이 지퍼백에다가 핀셋을 이용하여 손으로 하다가 구겨질 수도 있으니까 저는 뭐 말, 말리, 말렸는, 아니, 이거는 예전에 만든 건데 진짜 초보자 때인가 그때 만든 걸 거예요. 초보자 때 제가 이거 억수로 이쁘다고 매일 계속 와, 내가 만들었다 진짜 잘 만들었다 이런 생각을 계속 했는데 이거 막 이거 만들어가지고 그나마 초보자 때 제일로 잘 만든 거니까 예쁘게 써주, 네, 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교환이나 뭐 그런 건 받을 때도 있고 안 받을 때도 있습니다. 네, 근데 거의 다는 안 받을 거예요. 아마도. 어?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네, 여기다가 이렇게 그릇이라고 이렇게 이거를 음에 붙여주시고, 이제 네, 이제는 이거 서클판이랑 서클 겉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렇게 여기, 여기다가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쑤시개. 네, 얘가 서클판이고 얘가 서클 겉이에요. 네, 서클판이 작죠? 어머나, 나 지금 뭐 하는 거니? 죄송합니다. <gasps> Oh my god, 나 이거 망쳤어. 헐. 안 돼. 이씨.
응? 어. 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네, 이거는 서클판 서클컷. 네, 이렇게 서클판 서클컷이라고 써주시고요. 네, 여기다가 붙여줘야 되는데 여기다가 붙여줬어요. 네, 붙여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얘는 좀 길게 뜯어주시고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네임펜을 이용하여 네, 전 이 부까지 가려고, 네, 이 부까지 갈 줄 알았는데 일 부에서 끝나네요. 아이, 네. 그 뭐지? 한, 한, 아, 한 영상에서 다 끝나네요. 언제는 이 부까지 간 적이 있었는데. 네, 일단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빠이. 아, 그리고 제가, 아, 아직 끝나질 않았네. 바본가 봐요. <laughs> 난 서클판 서클 컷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나 바보였나봐요. 어머나 세상에. 어, 갑자기 뭐가 나오려 그래. 흐. 뻥이에요. 이렇게 하시고 그릇도 넣어주시고 쇽쇽 토핑도 넣어주시고요. 샐러드 파우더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냥 야무지게는 아니고요. 그냥 얼렁뚱땅 빨리빨리 넣어주시면 됩니다. 타하하. 예쁘, 빨리빨리 넣어도 이렇게 예쁘죠? 그 다음에 이렇게 뜯어주시고 포장지 요거를, 그 다음에 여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 이 선에 여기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되게 이뻐요. 저 맨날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되게 이뻐요. 이렇게 이쁘다는 건 아니고요. 하하하. 전 뭔가 깔끔스럽고 막 그런 걸 막 좋아해요. 되게. 네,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일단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뭐 이렇게 앞표지를 해주셔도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전 못하겠어요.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빠이빠이. 네, 그리고 이렇게 달달한 과일 샐러드 만들기 디아이와이 자기 뭐 네, 개명 이름, 그 다음에 여기도 자기 개명 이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